업자 수가 최근 12개월 동안 연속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으로 직원이 없는 자영업자 수는 430만 6천 명으로 집계되었으며, 이는 12개월 연속으로 감소한 수치입니다. 이번 감소세는 5년 이상 만에 처음으로 장기적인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비드 19 팬데믹 이후 많은 자영업자들이 매출 회복에 실패하고 있습니다. 국내 경제의 장기적인 침체로 인해 자영업자들은 더욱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자영업자들이 대출로 겨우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높은 금리에 따른 대출 상환 시기가 도래하면서 많은 자영업자들이 폐업을 선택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자영업자들에게 제공되는 지원금, 즉 노란우산 공제금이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7월까지 지급된 노란우산 공제금은 총 8,800억 원에 달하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2.4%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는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이 심화되면서 지원금 지급이 늘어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또한 국세청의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신규 창업과 비교해 폐업 비율이 80%에 달했습니다. 즉, 10개의 신규 개업 상점 중 8개 상점이 폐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자영업자들이 사업을 지속하기 어려운 환경에 직면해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반적으로 자영업자들의 감소와 함께 경제 상황의 악화가 지속되면서 정부와 관련 기관들은 지원 반환을 강화하고 있으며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오정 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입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오전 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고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20 5638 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